제발, 어머! 와, 와. 하나, 둘, 셋.
아, 건강 체크를 위해서 좀 채혈을 해볼까 하고 있거든요.
아,
아이고, 아파.
성공이에요? 우와.
기린 채혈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적혈구와 백혈구의 숫자를 파악을 해줄 수 있는 기기예요. 간이나 장기 기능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슬라이드 동그란 부분에 혈액을 떨어뜨리는 거거든요.
아, 네. 한 얼마나 걸려요, 이거 넣으면?
삼십 분에서 사십 분?
어? 금방 나오네요?
네.
아! 이거 열감지기.
체온계로 재려면 잡아야 되잖아요.
안 되죠.
그럴 수 있기 때문에 멀리서도 이렇게 코온도 삼십칠 점 구 도입니다. 열화상 운동에 통해서도 이쁘게 보이시네요.
눈, 코, 입이 아예 안 보이는데?
자, 자, 일로 다. 제 여기서 제일 궁금한 게 있어요. 저 아까 피디님이 저를 완전 계속 막 놀리시더라고요. 저 막대기요. 저 막대기 여기서 침 넣어서 후 해서 막 마취시키는 거래요. 맞아요?
네.
마, 맞아요?
네, 맞아요.
아니죠? 아, 나도 장난치는 거죠? 다 한 편이죠?
맞대 그 표적에 맞추면 마취되는 거고
다, 다 한 편이죠.
다 한 편이죠?
빗나, 빗나, 빗나가서 얼굴에 맞으면 너 사망이지.
저 표지 맞추면 괜찮은 거고 얼굴 맞추면 제가 죽는 거래요. 맞아요?
제가 화나겠지.
한번 보여주세요. 저 동그라미 안에 맞추셔야 돼요.
가운데 아니야. 동그라미 안에. 네, 동그라미 안에.
네. 하나, 둘, 셋.
쉽죠, 쉽죠. 이 정도 쉽죠.
어, 저 한 번 해볼래요. 아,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어.
<laughs> 쉽죠, 쉽죠.
해요.
네.
아.
빗나갔어요, 지금. 다리 밑으로 간 거.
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. 아, 다시 한 번만 더 게.
<laughs>
이 결과가 이쪽에 나오게 되고요.
프린트 됐네요.
네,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수치들이 백혈구, 요건 적혈구와 관련된 수치들이고 이거는 혈소판. 여기 보시면 범위 내에 들어있어요.
이것도 다 작년 데이터 다 가지고 있는 거죠?
그렇죠, 그렇죠.
우와, 다 있네요, 여기 지금.
예, 그래서 혈액 검사 결과를 동물별로 따로 보관하고 있고요. 우리 세븐의 경우는 기린, 네, 기린 안에 이제 세븐 공칠 년생 이렇게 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.
기린 안에?
또 그 혈액 검사 결과를 저희가 시, 동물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어요.
오.
짐스라는 동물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미국이나 유럽 쪽에 많은 동물원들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학술적으로 교류를 할 수 있게 해주면서도 저희들 동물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. 네.
요게 세븐에 대한 정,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페이, 화면이에요.
어.
언제 태어났고, 그러니까 멸종 위기종 등급이 어떤지, 살아있는지, 남자인지 여자인지.
아, 정, 오. 음.
족보 관리라고 해서 장다리라는 부모와 천지라는 부모, 이 둘 사이에서 세븐이 태어났다.
네.
단어 보이시나요?
네, 보이죠?
뭐죠?
아, 눈이 안 좋아요.
갑시다.
아, 진짜 냄새나. 아까는 분명 냄새 안 났는데.
자, 그리고 이쪽에 치우기 전에 코끼리 변을 되게 좋아하는 동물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여기서 네, 네, 그 다, 이제 직접 가서 이제 다음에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.
코끼리 변을 좋아하는 동물이요? 그, 그거 먹어요?
이쁜 걸로 준비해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코끼리 똥 가져왔어요.
네.
대체 이거 어디다 쓰시려고요?
이거 일단은 사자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이걸 먹어요?
가끔가다 먹는 애도 있긴 하지만 코끼리 <laughs> 왜 절 주세요, 근데. 이거 단순히 냄새, 후각적인 것 말고도 이거를 이제 놀이 기구랑 같이 적용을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행동품과도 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복합적으로 좀 사용을 해볼까 싶어요, 지금. 어우, 굵직한 거 갖고 오셨네, 진짜. 자, 이 대나무에 보시면 제가 여기 구멍을 뚫어놨거든요.
아, 네.
예, 이 안에다가 이제 코끼리 배설물을 넣어주고 여기를 다 밀폐를 시킬 거예요.
뻥뻥 뚫려있다. 네.
그리고 여기다 이제 구멍을 뚫어서 얘네들이 냄새 맡으면서, 그렇죠.
헉, 냄새 돌리면서
이렇게 가지고 놀고 굴리고 놀고, 그죠?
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. 왜 갑자기 이걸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? 한참 더 해야겠죠?
예.
아, 자세가 안정적이에요, 이제.
예. 아, 머리가 무거워서.
제가 또 톱질 경험이 있거든요. 어, 선생님 바톤 터치 좀 할까요?
아, 예. 그럴까.
어머.
야, 이거 잡고 계신 거 맞죠? 일을 하자는 건지 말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아, 저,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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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아니에요. 바꿀까요, 다시?
아니, 아니, 아니야.
네, 이번에는 진짜 확실히 잡아주세요. 제가 진짜 깔끔하게 다 끝내.
잠시만. 죄송한데, <laughs> 왜 숨 안 쉬세요, 두 분은? 두 분은, 두, 두 분은 왜 숨을 안 쉬세요?
아니, 말씀하시죠. 아.
와, 근데 이거를 어떻게 사자들이 갖고 놀지? 신기하다. 끝.
네, 좋습니다. 자, 이제 또 다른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피나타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, 동물 모형을 만들어서 얘네들이 박스를 이용해서 막 뜯, 뜯을 수 있는 어떤 그 enrichment 명칭을 그냥 피나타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.
피나타가 뭔가요?
여기 지금 저희가 일단은 만들어 놨어요. 가볍게.
저거예요?
네, 저 뭐, 뭔 거 같으세요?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?
저거 강아지요.
네? 저기요?
송아지?
일단 사슴이라고 <laughs> 만들었는데.
와, 얘들, 얘들 진짜 튼실하다. 둘은 친구예요?
둘이요? 네, 친구예요. 같은 나이예요.
빨리 줘야겠다. 먹고 싶은가 봐.
나갈까, 할까? 맞다! 아, 제 말 맞죠? 제 말 맞죠? 제 말, 어머! 와, 와.
야생에서 먹잇감을 사냥했다는 거를 그대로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은 사냥하고 뜯어가지고 속에 있는 내장 먼저 먹는다.
티비에서 봤어요.
음, 지금도 딱 그 장면이에요.
어머!
저렇게 다 먹고 난 다음에 이제 박스를 뜯거나 가지고 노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, 이제.
우와, 여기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. <laughs>
아, 일단 제일 중요한 우리 코끼리 먼저 할게요. 아, 냄새 취하네요, 지금. 코끼리 냄새.
옆에, 옆에 코끼리 통 있잖아요.
네, 냄새 취하네요. 아. 네.
나 이거 한번 찍어야겠다. 지금 사육사님 옆에 코끼리 <laughs> 통이 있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흠뻑 취합니다, 지금. 아, 살아있네요, 냄새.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. 냄새 잘 나는지. 그죠? 냄새 잘 나죠? 아주 잘 만들었어요. 자, 이제 여기다 내려놓을게요.
슝! 잘 떨어졌어요?
예.
아, 대박 사건! 우와, 쟤네들 완전 신났어요. 저 너무 좋아해요. 대나무를 핥고 있어요.
얘네들이 이제 커피 가루를 냄새 맡으면 또 되게 좋아하는데 가루만 가지고 온 게 아니라 물을 같이 가져왔어요.
네. 어머! 너무 좋아해.
그러니까 얘네들을 좀 유대관계를 좀 좋게 형성시킬 때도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
와. 우와! 우와! 그?
이제 호랑이.
이제 곰한테 가는 거죠? 아, 호랑이, 아, 닭고기.
호랑이한테 영양식을 먼저 주고. 준호야! 잘 먹었어요.
먹었어요?
네. 살짝 놔주세요, 이제.
낳고 싶은데 얘가 다 먹어서 치워버렸어. 와, 침! 와우. 지금 핥아먹고 있는 거 봐요? <laughs> 너무 맛있나 봐요. 웅아!
약간 만웅.
아. <laughs> 웅아, 건강해.
얘는 그냥 웅이.
안녕. 와우, 진짜 맛있게 먹는다.
동물이
건강하고 동물을
행복해야 보는 행복해질 수
사람도
있다. 에버랜드 리조트. <laughs> 나.